안녕하십니까, 차파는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 조금 조용하게 촬영하는 이유가 부끄러워요. 저기 옆에도 이제 사장님들 계시고 지금 작업 중간에 어, 촬영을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의 차량 우리 엊그제 뭐 찍었었지, 오피디?
뭐 찍었지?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촬영했잖아. 자, 오늘의 이 차량도 하이브리드입니다. 바로 포르쉐 카이엔쿠페 하이브리드입니다.
어,
근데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파나메라도 옵션가가 엄청나게 들어가서 총 차량가가 얼마였죠, 오피디?
와, 그 이억 천인가 이억 이천.
이억 육천.
아, 와, 와.
어, 그때 옵션가만 한 칠천 넘게 들어갔어요. 근데 오늘의 이 차량도 기본 차량가는요, 야, 일억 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옵션비가 사천사백삼십만 원 들어갔어요. 총 차량가 와, 일억 구천이백팔십.
아니, 옵션이 무슨 사- 넓게 뭐가 있다고 사천이나 나?
야, 옵션이 그때도 말씀드렸죠. 엄청나게 비쌌습니다. 막 생각지도 못한 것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오늘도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이런 옵션들이 얼마나 들어갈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면서. 자, 카이엔쿠페 하이브리드입니다. 근데 이렇게 비싼 카이엔쿠페 하이브리드는 좀 처음 본 것 같아요. 보통 한 일억 칠천에서 이 비싸봤자 일억 팔천 한 이삼백 선이거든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일단 외장 화이트입니다. 어때요, 오피디? 멋있지?
어, 좋다. 어, 깔끔하지.
화이트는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보통 뭐 젯 블랙이나 아니면 그냥 아예 블랙이시거나 아니면 크레용을 많이들 찾으시는데 화이트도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한 인기 컬러입니다. 얼마일까요?
이건 무료지. 이건 알고 있지.
아, 화이트는 아, 무료입니다. 오피디 똑똑해졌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일부러 어, 전조등을 켜놨습니다. 어때요? 눈알이 탁 네 개잖아. 에이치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어,
이게 아, 깜짝 놀랍니다. 사백만 원입니다. 사백만 원. 눈알 하나당 백만 원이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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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해서 사백만 원입니다.
비싸다.
근데 멋있잖아.
아, 멋있지.
어, 보기에는 되게 멋있습니다. 그리고 카이엔 쿠페가 파워돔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름 조금 스포티한 그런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에스유브이에서 이렇게 스포티한 차 뭐 있어, 오피디? 뭐 엑스식스? 카이엔 쿠페가 낫죠.
그거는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깜빡이 이렇게 켜놨거든요. 어때? 형광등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옵니다. 깔끔하게. 자, 그리고 포르쉐 카이엔 쿠페의 또 특이한 점이죠. 보시면 이런 데 구멍이 막 뚫려져 있습니다. 어, 여기도 그렇고 그릴도 그렇고요. 이것도 좀 공기 저항, 그러니까 막 열 받으면 열 식혀줘야 되니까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어, 또 들어가 있다. 자, 측면도 한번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옵션은 이게 뭐 얼마 안 됩니다. 여기서는 에이치디 매트릭스밖에 없어요. 근데 측면에서 우리가 돈 많이 드는 게 뭐였어, 오피디?
휠.
휠도 있지만 여기 블랙이죠, 여기 블랙이죠, 여기 블랙이죠.
아,
여기 다 돈입니다. 뭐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뭐 한 구십만 원 이렇게밖에 안 하지만 이게 모이고 모이고 쌓이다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다? 어, 굉장히 비싸지는 거예요.
비싸지는 거지.
자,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여기 연두 색깔이잖아요. 연두 색깔, 형광 색깔. 근데 이것도 죽이려면, 이것도 난 이게 싫다, 어둡게 하고 싶다 하면 또 돈입니다. 그것도. 네. 이십일 인치, 이게 알에스 스파이더 같은데 한번 볼게요. 어, 맞네요. 이십일 인치 알에스 스파이더 삼백삼십만 원입니다. 어, 휠이 더 싸 보여. 어, 휠이 더 저렴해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캘리퍼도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이 색상이 싫으시다, 바꾸고 싶다 하시면 또 이게 옵션비가 듭니다. 한 백만 원 정도 들어요. 자, 휠 디자인, 이 중앙에 포르쉐 마크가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이십일 인치인데 한 이십이 인치 정도 돼 보이는 그런 어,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게 화이트인데 살짝 얼핏 보면 그냥 뭐 크레용 같은 느낌도 든다. 자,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도 이거 공짜입니다. 공짜. 예, 공짜야 이거.
왜 공짜야 이게?
이 정도는 공짜 해줘야지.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깜짝 놀랐던 게 요즘에 제가 차량을 보면서 이런 부분도 좀 많이 봐요. 안쪽에 어, 이런 도장면부터 해서 고무 패키지까지 굉장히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라인이 딱 좋잖아요. 요 라인이 이게 포르쉐만이 조금 낼 수 있는 그런 라인인 것 같아요.
음,
파나메라도 그렇고 카이엔 쿠페도 그런 것 어, 같습니다. 자, 후면 한번 볼게요. 후면 후면 보시게 되면 아, 측면에서 또 그거 말씀드려야 돼요. 이 차량은 피디씨씨, 제가 무조건 넣어라 하시죠. 맨날 말하잖아.
그렇지.
피디씨씨가 딱 들어갔습니다. 사백팔십만 원 옵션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피디씨씨가 들어가면 뭐가 좋아지냐? 내가 좌우로 운전할 때 롤링이 적어지고 승차감이 조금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딱 잡아주잖아. 어, 하체 밸런스가 딱 잡혀있다. 요 말이에요. 예. 자, 그리고 후면부에 여기 블랙이잖아, 오피디. 여기 다 돈입니다. 아, 여기도 다 돈이고. 자, 포르쉐 마크인데 이게 조금 크롬이잖아요. 이 블랙 들어가면 또 돈이에요. 예.
음,
야, 후면부에서 보이는 이, 이 깜빡이부터 해가지고 쭉 이어져 있는 이 라인이 진짜 스포츠카 타는 그런 기분일 것 같습니다. 야, 막 많은 분들이 뭐 엑스 식스 엠이랑 막 비교하잖아, 이런 거랑.
그렇지.
비교하면 안 되는 겁니다, 사실. 예, 제가 봤을 때 포르쉐는 특이해요. 자, 그리고 스포츠백이 들어갔거든요. 이게 지금 다크 브론즈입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이게 삼백팔십만 원인데 원래는 이 전 세대, 그러니까 페리 전 모델들은 여기가 완전 다 블랙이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블랙인 줄 알았어.
그렇지.
왜냐면 우리가 포르쉐 사이트에서 이제 이 옵션을 넣으면 블랙으로 나왔었어요, 처음에는.
음,
지금은 다크 브론즈로 나오더라고. 그리고 예전 고객님들께서는 이 다크 브론즈가 아니라 자기들이 만들었을 땐 블랙이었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 블랙으로 교체를 해줬다라고 합니다. 어, 저 고객님도 받으셨다고 해요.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트렁크 공간감이 그렇게 많지는 어, 않습니다. 넓지는 않은데 에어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 보시게 되면 우리가 짐 넣을 때 힘들 수도 있으니까 어, 차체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형광빛으로 어두울 때도 아, 짐 넣을 때 아무 문제 없다. 아무 문제 없어. 자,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만 했는데 이렇게 비싸다고? 아, 실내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읊어드리기에는 조금 너무 많다 옵션이. 자, 원래는 보르도 레드라고 하면 보르도 레드 어때 오피니?
보르도리 너무 이쁘고
투톤. 이 차량은 원톤으로 어, 좀 보르도 레드, 그 레드 색상보다는 살짝 어둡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컬러가 좀 칙칙하다 해야 되나?
음, 비싸 근데 이거 이거 칠백구십만 원이야.
더 비싸네?
아, 근데 저는 원톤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벤츠 C클래스에서도 아방가르드가 있고 에이엠지 라인이 있었잖아. 에이엠지 라인이 더 비싼데 투톤이에요. 그렇지만 아방가르드는 원톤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 원톤을 좋아하는데 또 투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 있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자, 이 steering wheel, 지티 steering wheel인데 칠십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기 에이치유디 굉장히 작게 들어갔지만 저것도 다 어, 돈입니다. 제가 한번 뭐 읊어드릴게요. 여기 passenger, 여기에 조수석에도 나오는 디스플레이죠.
어,
자, 이것도 다 돈입니다. 와, 이게 외울 수가 없어. 이백만 원이고요. 자, 원래 보스 오디오가 기본이잖아.
그렇지.
근데 부메스터로 들어갔어요. 이러면 육백칠십만 원.
업그레이드.
어. 육백칠십만 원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야, 이게 너무 많아서 뭐 다 설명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 차량이 이 열에 또 그게 들어갔어요. 자동 선블라인드. 어, 그리고 깜짝 놀란 게 이 색상으로 맞추는데 공짜인 줄 알았거든요.
어,
벨트 칠십만 원이더라고.
대박이다.
와, 그래도 포르쉐는 이렇게 하나하나 맞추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리뷰해야 돼. 자, 메모리 시트 보시면 삼 단계입니다. 요런 누르면 재밌어 이거. 아, 고급지잖아.
어, 소리 좋다. 어, 소리.
어. 자, 그리고 트렁크 버너트 주유구 어떻게 여냐 하시는 분들 계세요. 오른쪽에 있습니다. 왼쪽은 충전 단자고 오른쪽에 있는데 이걸 눌러야 돼.
아, 이걸 무조건 눌러야 돼.
어. 근데 우리는 보통 그냥 근처에 차키만 들고 누르면 열리잖아.
그치.
아, 이게 조금 단점이기는 해요, 이것도.
음.
자, 그리고 골드로 되어 있는 이 부분들도 정말 멋스럽게 들어갔고요. 자, 스티어링 휠이 생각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작은 게 얇습니다. 제가 이전 세대에 비해서 아쉬운 점은 딱 요거 말씀드렸잖아요. 스타트 버튼이 들어가 있다.
그래, 이거, 이거 하면 안 됐어.
어, 키를 돌려야 되는데 키를 돌려야 되는데 그 맛이 아, 사라졌어요.
그렇지.
이거는 조금 아, 아쉽기는 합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가 시동을 켜놓고 있었던 거야.
음,
아, 하이브리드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이 기어 노브가 오른쪽에 달려 있는데 이 부분도 좀, 좀 그래. 이게 멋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나아.
그치.
어, 그러니까 운전하는 좀 재미는 이전 모델들이 훨씬 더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center fascia 보시게 되면 이런 부분들, 이게 판 자체가 움직여요. 이렇게 눌러버리면 재밌기는 합니다. 근데 뭔가 불안해요. 불안해. 그리고 스포츠 chrono 패키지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어, 있고요. Panoramic glass roof입니다. 열 수는 없지만 그냥 개방하고 다니시면 이야 좋다 어, 라고 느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조수석에서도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문 열 때 원래 여기 착 올라와서 착 내려가잖아. 이 도어 핀이 이게 없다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어,
그냥 문 잠겨져 있으면 빨간색 불 들어오거든요. 문 열려 있으면 불빛이 안 들어옵니다. 자, 이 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열 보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동 선블라인드 이거 구십만 원 옵션이거든요. 요거 넣는 거 추천드립니다. 진짜로. 야, 좋네요. 역시나 시거잭을 버리지 못하는 어, 포르쉐입니다. 진짜 상남자의 차죠. 근데 요즘에는 여성분들이 포르쉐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남성분들보다. 어. 자, 이 열에서 이 일 열 시트를 바라봤을 때 요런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 근데 이게 이거는 인조 가죽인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이것까지는 진짜 천연 가죽인 것 같지는 어, 않습니다. 제가 뭐라 했어? 이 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으면 그거라 했잖아.
고급차지.
어, 고급차입니다. 통풍 시트 있습니다.
와, 이게 그러면 진짜 거의 이억이 되는 거니까.
없나? 이억이니까 이억에 이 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없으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있어야지, 있어야지.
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차 시동 꺼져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네, 자, 부메스터 오디오 확실히 보스 오디오보다 좋아 보입니다. 아니, 얼만큼 사운드가 좋아지길래 팔백만 원이 넘는 거야? 팔백만 원이면 중고차로 뭐 살 수 있는 줄 알아, 오피디?
뭐 살 수 있네.
아반떼? <laughs> 아, 아반떼 구형?
아반떼를 사운드로 넣었다?
어.
어.
아반떼 구형을 사운드로 넣었다. 그리고 이제 이 시트랑 합쳐버리면 천오백이거든? 그러면 뭐 지금 신차로 따지면 한 캐스퍼 정도까지는 왔지 않나. 자, 에이치디 매트릭스 딱 했잖아. 저 사백만 원이잖아. 그러면 한 천구백만 원 오거든요. 자, 여기다가 휠 삼백 얼마였잖아. 삼백만 원 잡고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이천이백에다가 큰 거 피디씨씨 거의 한 오백 잡고. 와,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소나타 샀어요. 소나타. 네. 그렇지만 정말로 그 돈이 아깝지 않은 차량이 포르쉐 카이엔 쿠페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열 진짜 이 panoramic glass roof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엄청나요. 고개만 앞으로 싹 들어버리면, 아니 위로 구십 도로 들어도 바로 이제 어, 천장이 보인다라는 점 너무나도 괜찮네요. 자, 그리고 이 썬팅이 뭘까?
편하세?
푸나세입니다. 네, 어울리잖아.
아. 어.
아, 근데 또 푸나세가 하시면 좀 주의하셔야 돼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은 기포가 있을 수 있어요. 제 차 아직 기포 안 빠졌거든요. <laughs> 한 육 개월 된 것 같아요. 아직도 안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 필름지가 너무 두꺼우니까. 자, 제가 생각했을 때 포르쉐 카이엔쿠페 하이브리드 솔직히 일억 구, 그러니까 옵션 사천사백 좀 과, 귀, 아, 과했어. 제가 볼 때 적정선 한 삼천만 원 정도 어, 잡으시고 한 일억 칠천 후반에서 일억 팔천 초반까지 보시는 게 딱 맞지 않나 어, 싶습니다. 하지만 뭐 포기하면 안 된다? 요거 피디씨씨, 스포츠배기 이 세 가지는 무조건 들어가 어, 있어야 됩니다.
라이트.
자, 포르쉐 카이엔쿠페 지금 많이 힘들어요, 구하기가. 홍 팀장님 문의 주시면 색상 옵션 다 맞춰야 되면 한 세 달? 약간 포기 가능하시다. 한 달 정도면 출고 가능합니다. 뭐? 출고 가능합니다. 자, 리스렌트는 차파는 사람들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